십이월 이일 토요일 온라인으로 매일의 묵상에 함께 하시는 모든 분들에게 주님의 은혜와 말씀의 능력이 함께 하시기를 소망합니다. 오늘은 시편 백삼십이 편을 함께 읽고 묵상을 나누는 날인데요. 그 가운데 십일 절과 십이 절을 읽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다윗에게 성실히 맹세하셨으니 변하지 아니하실지라. 이르시기를 네 몸의 소생을 네 왕위에 둘지라. 네 자손이 내 언약과 그들에게 교훈하는 내 증거를 지킬진대 그들의 후손도 영원히 네 왕위에 앉으리라 하셨도다. 시편 백삼십이 편은 성전에 올라가는 노래라는 표제가 붙은 열다섯 개의 시편 가운데 열세 번째 노래입니다. 아, 크게 두 가지 주제로 좀 살펴볼 텐데요. 먼저는 전체적인 구조가 어떠한지를 보고요. 그리고 나서 어, 내용상의 의미가 어떠한 노래인가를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편 백삼십이 편 오늘 함께 보는 본문 말씀은 크게 아, 두 파트로 어, 나누어서 볼 수가 있습니다. 아, 먼저 첫 번째 파트는 본문 일 절부터 십이 절까지인데요. 예루살렘 성전 건축을 결심했던 다윗의 신앙과 또 그러한 다윗에게 허락하신 하나님의 언약을 그리고 있습니다. 좀 더 구체적으로 살펴보면 일 절에서 오 절까지는 예루살렘 성전 건축에 대한 이 다윗의 뜨거운 열정을 묘사하고 있고요. 그리고 육 절에서 십 절까지는 언약궤를 발견하고 그 언약궤를 예루살렘으로 안치할 때 온 나라에 가득했던 기쁨과 그 감격을 묘사합니다. 마지막으로 십일 절과 십이 절에서는 다윗에게 허락하셨던 하나님의 언약을 회상을 합니다. 이렇게 첫 번째 파트가 되겠고요. 그리고 두 번째 후반부의 파트에서는 십삼 절부터 십팔 절까지인데요. 다윗의 언약이 실현될 현장인 이 시온에 대한, 시온을 향한 하나님의 축복이 어떠한지를 노래하고 있습니다. 전반부가 그러니까 다윗이 언약을 받기까지의 열심, 어떠한 믿음을 가졌는지, 그리고 그 과정에서의 그 내용들을 노래하고 있다면, 후반부는 그 언약의 결과로서 주어진 다윗과 다윗의 후손들에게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여러 축복들을 구체적으로 나열하고 있는 것이죠. 내용과 또 의미들을 좀 살펴볼까요? 시편 백삼십이 편은 언제 어디서 불렀습니까?
어, 표제에서 우리가 확인할 수 있는 것처럼 어, 절기 때에 어, 이스라엘의 삼 대 절기죠. 무교절과 칠칠절 그리고 초막절 때에 예루살렘 성전으로 순례를 가야 했는데 그때 불렀던 노래입니다. 이런 성전 순례는 디아스포라를 포함한 모든 이스라엘의 남성들이 참여를 해야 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쉬운 여정은 아니었을 거예요. 때로는 날씨가 어려움을 주기도 했고 또 강도와 맹수의 위협과 또 그 위기를 겪어야만 했을 것입니다. 또 개인적으로는 각자의 건강이 또 어려움을 주는 그러한 경우도 있었을 것입니다. 여러 문제들이 위기와 또 위협이 되었을 것인데요. 그때마다 이스라엘 사람들은 시편 백삼십이 편의 노래를 부르면서 다윗이 가졌던 그의 신앙, 그리고 그 신앙을 보시고 하나님께서 허락하셨던 여호와의 언약, 그리고 그 언약을 따라서 실제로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다윗과 그 후손들에게 허락하신 귀한 축복들을 노래하고 상기하고 기억하면서 순례의 길을 전진해 나아갈 수 있었던 것이죠. 누가 이 노래를 불렀나요? 당연하게도 성전 순례를 가는 이스라엘 사람들이 불렀습니다. 아, 그들 중에는 정말 오늘 아, 노랫말의 그 내용을 전적으로 신뢰하면서 하나님을 향한 그 확신과 믿음을 가지고 노래를 부르는 이들도 어, 있었을 테지만, 반대로 아, 그러한 이들을 그저 따라가기만 했던 어, 그러한 무리들도 분명히 있었을 것입니다. 그 사람들은 단지 이 이스라엘이라는 한 공동체에 자신이 속하였기 때문에 함께 순례를 가고 함께 이 노래를 부를 수 있었던 것이죠. 그들이 노래한 것은 구체적으로 무엇입니까? 자신들의 조상이었던 다윗 왕의 신앙, 그의 믿음과 다윗을 향한 하나님의 언약, 그리고 또 하나님의 축복의 은혜를 노래한 것이죠. 오늘 본문의 후반부인 이 십삼 절에서부터 십팔 절의 내용을 보면 하나님 어떠한 분이신가요? 어, 확인해 보면 시온을 자신의 거처로, 당신의 거처로 삼아서 영원히 그곳에 거주하며 이스라엘 사람들과 당신의 백성들과 함께 하시는 분이십니다. 그리고 당신의 백성들, 어, 당신께서 어, 축복하시고 언약을 맺으시는 그 다윗과 다윗의 후손들에게 식료품과 떡이 부족하지 않도록 공급하시고 채워주시는 그러한 하나님이십니다.
뿐만 아니라 구원의 옷을 입히시고 백성들 가운데 그 구원으로 인하여 기쁨과 또한 희락이 넘치게 하시는 그러한 분이셨습니다. 또 다윗에게 뿔이 나게 할 것이다 라는 표현이 있는데요. 다윗에게 뿔이 나게 할 것이다 라는 이 약속은 바로 하나님의 영광, 또한 권위, 힘을 상징하는 말씀입니다. 그러한 하나님의 영광과 힘과 권력이 다윗에게 마르지 않을 것이고 그에게 기름 부어질 것이다 라는 약속의 말씀인데요. 더 나아가서 다윗의 후손에게서 구원을 성취하고 이루어낼 메시아가 날 것임을 예언하는 그러한 약속의 말씀이기도 합니다. 우리가 잘 알다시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이 예언과 언약은 온전하게 성취가 되었지요. 그렇다면 왜 하나님께서는 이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이러한 하나님이 되시는 것입니까? 바로 다윗을 보시고 다윗의 믿음을 흡족히 여기시며 또 그에게 행하신, 그에게 허락하신 언약, 바로 그 언약을 이루시기 위함이지요. 시편 백삼십이 편의 말씀을 우리에게 한번 적용해 봅니다. 우리가 지금은 성전 순례를 하지는 않지만 그러나 믿음의 여정을 가면서 비슷하게 우리도 문제를 만나고 고난과 위기의 시간을 겪을 때가 있습니다. 여러분, 그럴 때에 여러분은 무엇을 하십니까? 바라기는 성전에 올라가는 노래를 부르면서 하나님의 선하시고 신실하심을 기억하며 붙잡을 수 있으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사랑과 이 신실하심은 바로 예수님을 통해서 이미 우리에게 확증되었고 또한 성취된 하나님의 언약인 줄로 믿습니다. 언약을 지키시고 또한 성취하시는 그 하나님 아버지와 함께 오늘도 동행하시면서 믿음의 여정을 승리하며 전진하시는 복된 하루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언약을 지키시고 이루시는 하나님 아버지를 찬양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성전에 올라갈 때 부르며 상기했었던 여호와의 축복과 성실하심이 오늘도 여전히 그리스도 안에 있는 저희들에게 허락하신 은총임을 믿으며 감사를 드립니다. 바라기는 삶과 믿음의 여정에서 만나게 되는 문제와 고난과 위기 앞에서 주님을 기억하게 하시고 주님의 약속과 일하심으로 말미암아 주어질 최종 승리를 바라며 전진하게 하옵소서. 그리하여 언약을 지키시는 하나님의 신실하심이 우리의 삶을 통해 증거되게 하옵소서.
우리를 향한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의 확증이자 언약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